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한 아이가 눈보라 속에서 얼어붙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복녀 할멈은 휘몰아치는 바람 속에서 희미한 아이의 목소리를 들었죠. 눈보라와 강추위 속에서 본인의 몸조차 가누기 힘들었지만 반드시 아이를 살리겠다는 일념으로 발걸음을 옮겨 아이를 움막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날 밤 할멈의 꿈에는 산신령이 나왔습니다.
그 아이는 하늘이 너에게 내린 지극한 인연이니라.
그녀는 아이가 어떤 존재인지 자신과 어떤 인연으로 얽혀 있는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다만 자신에게 하늘이 준 마지막 소임이라 여기며 온 정성을 다해 키우겠다 다짐했죠. 옛날 옛적 조선 후기 순조 임금께서 재위하시던 시절이었습니다. 당시 나라는 평온한 듯 보였으나 안으로는 안동 김씨를 비롯한 외척들의 세도 정치가 기승을 부려 조정은 극도로 혼탁했습니다. 그 시기 산골 마을에서도 가장 깊고 험한 마을 끝자락에 복녀 할멈이라 불리는 노파가 홀로 살고 있었습니다. 복녀 할멈은 올해 66이었습니다. 세월의 풍파를 고스란히 맞은 그녀의 허리는 새우등처럼 굽었고 고된 노동으로 단련된 손은 마치 오래된 나무껍질처럼 거칠고 투박했지요. 그녀는 매일 새벽같이 산에 올라 나무를 하고 그것을 읍내 장터에 내다 팔아 근근히 입에 풀칠을 하며 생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겨울이면 삶은 더욱 고달팠습니다. 눈이 수북이 쌓인 산길을 오르내리며 무거운 나무짐을 지고 걸어내려오는 일은 젊은 장정에게도 힘든 일이었지만 복녀 할멈은 쉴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복녀 할멈의 눈빛만은 여전히 맑고 또렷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 무언가를 간절히 기다리는 듯한, 혹은 아직 다하지 못한 소임이 남아있는 듯한 깊은 눈빛이었지요. 그날도 복녀 할멈은 여느 때처럼 새벽 동이 트기 전부터 산에 올랐습니다. 나뭇가지에 눈이 내려앉아 나무는 더욱 무거웠지만 쉴 틈 없이 부지런히 눈을 털어내며 한 짐 두 짐 나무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푸른 하늘이 순식간에 잿빛으로 어두워지더니 하늘이 뚫린 듯 눈보라가 미친 듯이 몰아치기 시작했지요. 복녀 할멈은 몸을 가눌 수 없을 지경이 되자 황급히 산을 내려오려 했지만 눈보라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거세졌습니다. 아이고, 이를 어쩌면 좋나. 이러다 영영 못 내려가고 산짐승 밥이 되겠구나. 복녀 할멈은 하는 수 없이 근처에 크고 움푹 들어간 바위 아래로 몸을 피했습니다. 눈보라는 하늘과 땅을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세차게 휘몰아쳤습니다. 그렇게 온몸을 웅크린 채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귓가를 때리는 눈보라 소리 속에서 복녀 할멈의 귓가에 무언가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어린 아이의 울음소리였습니다. 이 혹독한 눈보라 속에 아이 울음소리라니. 복녀 할멈은 주저하지 않고 눈보라를 뚫고 소리가 나는 쪽으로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그곳에는 겨우 대여섯 살쯤 되어 보이는 사내 아이가 눈 속에 반쯤 파묻힌 채 온몸을 떨며 울고 있었지요. 아이의 옷은 눈과 흙에 더러워져 비록 누더기가 되었지만 자세히 보니 고운 명주로 정성스레 지어진 옷이었습니다. 아이의 뽀얀 얼굴과 옷차림으로 보아 양반집 귀한 도련님임이 분명했지요. 애야, 애야, 정신 차려라. 이 할멈 좀 보거라. 복녀 할멈은 자신의 얼어붙은 손으로 아이를 안아 올렸습니다. 아이는 가느다랗게 파르르 떨며 작은 손으로 할멈의 낡은 옷깃을 힘없이 붙들었지요. 그 순간 복녀 할멈의 가슴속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연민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수십 년 전 자신의 품에 안았던 어린 도련님이 떠오르는 듯한 강렬한 기시감이었습니다. 복녀 할멈은 아이를 품에 꼭 안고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산길을 뚫고 자신의 움막으로 향했습니다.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눈이 무릎까지 푹푹 빠졌지만 아이의 가쁜 숨결이 점점 약해지는 것이 느껴졌기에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참거라, 애야. 이 할멈이 널 꼭 살려낼 테니 조금만 더 힘을 내거라. 간신히 움막에 도착한 복녀 할멈은 아이를 얼른 화롯불 옆에 조심스럽게 눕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누더기 이불을 겹겹이 덮어주고 얼음처럼 차가운 아이의 손과 발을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며 문질러 주었지요. 아이는 여전히 눈을 감은 채 미약하지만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복녀 할멈은 신비로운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하얀 수염을 길게 늘어뜨린 노인이 환한 빛을 내며 나타나 할멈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오늘 눈보라 속에서 구한 이 아이는 하늘이 내게 내린 지극한 인연이니라.
내가 이제부터 정성껏 이 아이를 돌보고 키운다면 훗날 내게 크고 큰 복이 돌아올 것이니라. 이는 내가 쌓은 덕의 결과이니라. 꿈에서 깬 복녀 할멈은 가슴이 벅차게 두근거렸습니다. 혹시 산신령께서 나타나 자신에게 예지를 내려주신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요. 할멈은 아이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아이는 여전히 깊은 잠에 빠져 있었지만 아까보다는 얼굴에 혈색이 돌고 숨소리만큼은 한결 고르게 돌아왔습니다. 하늘이 내린 인연이라니. 복녀 할멈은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 아이를 살려내고 키워내는 것이 자신이 이 세상에서 다해야 할 마지막 소임이라 여기며 온 정성을 쏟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아이가 마침내 가느다란 실눈을 뜨고 복녀 할멈을 바라보았습니다. 할머니. 아이는 목마른 듯 가느다란 목소리로 복녀 할멈을 불렀습니다. 할멈은 얼른 어제 저녁 끓여 식혀둔 미음을 떠서 아이의 입에 조금씩 넣어주었습니다. 아이는 미음을 조금씩 삼키며 잃었던 기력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애야, 이제 괜찮으니라. 내 이름이 무엇이냐? 한수라고 합니다. 한수라. 참으로 맑고 좋은 이름이구나. 그런데 어찌하여 이 무서운 눈보라 속에 홀로 있었느냐? 한수는 입술을 파르르 떨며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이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저희 집안이 그만 역적으로 몰렸습니다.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관군에 끌려가셨고 어머니는 밤중에 저를 업고 급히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산길에서 갑자기 눈보라가 몰아치자 어머니께서 저를 바위 틈 깊숙한 곳에 숨겨 두시고는 추격자들을 다른 쪽으로 유인하셨습니다. 다시 꼭 돌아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복녀 할멈은 아이의 이야기에 가슴이 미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 차가운 바위 아래에서 어미를 기다리고 있었구나. 네, 어머니께서 꼭 돌아오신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복녀 할멈은 냉정하게 세상의 이치를 알고 있었습니다. 역적의 가족은 대부분 험한 곳에 잡혀가 노비가 되거나 죽임을 당하는 것이 당시의 현실이었기에 그 어미가 무사히 돌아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것을 말이지요. 복녀 할멈은 뼈마디가 굵은 자신의 손으로 아이의 작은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었습니다. 한수야, 이제부터 이 할멈과 함께 지내자꾸나. 할멈이 너를 어머니처럼 할머니처럼 지켜주고 키워줄 테니 아무 걱정 말거라. 그날부터 복녀 할멈과 한수의 기나긴 기약 없는 동행이 시작되었습니다. 할멈은 매일 산에 올라 나무를 하는 고된 일을 계속했고 한수는 움막에서 할멈을 기다리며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했습니다. 쌀 한 톨 구하기 어려워 풀죽이나 산나물로 겨우 끼니를 때워야 했지만 둘은 서로를 의지하며 가난하지만 따뜻한 정을 나누며 꿋꿋하게 살아갔지요. 한수는 비록 어렸지만 총명하고 영리한 아이였습니다. 할멈이 산에서 고된 일을 마치고 돌아오면 얼른 화롯불을 지피고 할멈이 짐을 푸는 것을 도왔습니다. 서툴지만 할멈의 낡은 옷에 해진 곳을 바늘로 꿰매려 애쓰는 등 할멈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기특하기 이를 데 없었습니다. 어느 날 복녀 할멈이 나무를 하다 넘어져 손을 크게 다쳐 돌아왔습니다. 겨울이라 상처는 쉽게 낫지 않고 덧났지요. 한수는 할멈의 부어오른 손을 보더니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제가 빨리 훌쩍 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산에 가서 나무도 하고 돈도 벌어서 할머니를 편히 모시고 싶습니다. 복녀 할멈은 가슴이 뭉클해져 한수를 품에 꼭 껴안았습니다. 그러자 문득 수십 년 전의 아픈 기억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복녀 할멈은 젊었을 적에 한양의 큰 명문가 댁에서 유모로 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댁의 어린 도련님을 젖을 먹여 키웠고 친자식처럼 아끼고 사랑했지요. 그런데 어느 날 다른 하인이 복녀에게 옥비녀를 훔쳤다는 누명을 씌웠고 그녀는 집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복녀는 간신히 이 외딴 산골로 도망쳐왔지만 몇십 년 동안 끝까지 도련님을 돌보지 못했다는 깊은 죄책감에 시달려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하늘이 나에게 다시 한번 속죄하고 선행을 베풀 기회를 주시는 것일까? 복녀 할멈은 그렇게 생각하며 한수를 더욱 정성껏 돌보고 사랑으로 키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심상치 않은 수상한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관아의 나졸들이 역적의 자식을 찾아 강원도 산골 구석구석을 샅샅이 뒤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복녀 할멈은 소문을 듣자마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안 된다. 이 아이를 절대 빼앗길 수 없다. 할멈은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한수의 머리를 박박 밀어 삭발시키고 귀한 명주 옷 대신 누더기 옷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한수에게 단단히 일렀습니다. 한수야, 앞으로 누가 너에게 내 이름을 묻거든 내 이름은 돌쇠라고 하거라. 그리고 너는 이 할멈의 손주라고만 하는 거다. 절대 내 본명을 말해서는 안 된다. 네, 할머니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한수는 비록 어렸지만 지금 자신들에게 엄청난 위험이 닥쳤다는 것을 직감한 듯 고분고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 후 아니나 다를까 나졸 두어 명이 복녀 할멈의 누추한 움막까지 찾아왔습니다. 최근에 이 산골에서 나이 대여섯 살 정도 되는 이상한 아이를 본 적이 없느냐? 행색이 귀티가 나는 아이였다는데. 아이라니요? 나졸 나리. 이 험한 산골에 무슨 아이가 있겠습니까? 저기 저 아이는 이 늙은 것이 홀로 키우는 손주, 돌쇠올시다. 나졸들은 삭발을 하고 누더기를 걸친 한수를 유심히 살폈습니다. 하지만 눈밭에 뒹굴고 산에서 나무를 하는 촌뜨기 아이가 도망친 양반집 귀한 도련님으로 보일 리 만무했지요. 나졸들은 별다른 성과 없이 곧 발길을 돌렸습니다. 위기는 간신히 넘겼지만 복녀 할멈은 마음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언제 또다시 추격자들이 나타나 한수를 데려갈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지요. 어느 날 밤, 복녀 할멈은 곤히 잠든 한수의 얼굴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한수야, 이 할멈이 너를 끝까지 지켜주지 못하고 내게 또다시 불행이 닥치면 어쩌나 두렵고 걱정이 되는구나. 할머니, 괜찮습니다. 할머니가 제 곁에 계시면 저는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저는 할머니만 믿습니다. 한수의 천진하면서도 든든한 말에 복녀 할멈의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할멈은 굳게 결심했습니다. 설령 자신의 목숨을 걸고서라도 이 아이만큼은 반드시 지켜내겠다고 말입니다. 시간은 강물처럼 쉼없이 흘러 어느덧 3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한수는 이제 늠름한 소년이 되었고 복녀 할멈은 세월의 무게에 짓눌려 더욱 늙고 쇠약해졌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정은 더욱 깊어졌지요. 한수는 이제 혼자 힘으로 산에 나무를 하러 다닐 만큼 자랐고 복녀 할멈은 움막에서 그런 한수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따스한 봄날, 한수가 산에서 나무를 한 짐 지고 돌아오는 길에 뜻밖의 낯선 일행을 만났습니다. 말을 탄 기품 있는 양반과 그를 따르는 수행원 몇 명이었습니다. 양반은 한수를 보더니 말에서 내려 정중하게 물었습니다. 아이야, 혹시 이 근처에 복녀라는 분이 사는 곳을 아느냐? 꽤 나이가 많으신 분이시지. 한수는 갑작스러운 질문에 깜짝 놀랐지만 할머니가 가르쳐 준 대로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저희 할머니이십니다. 혹시 무슨 일로 할머니를 찾으시는지 여쭈어도 되겠습니까? 양반의 얼굴에 순간 놀라움과 반가움이 스쳤습니다. 그렇다면 나를 안내해 주거라. 내 할머님께 꼭 인사를 드려야 한다. 한수는 양반 일행을 자신의 움막으로 안내했습니다. 복녀 할멈은 귀한 손님들을 보고 황급히 일어나려 했지만 양반이 성큼 다가와 먼저 무릎을 꿇었습니다. 유모님, 그동안 아무 탈 없이 무고하셨습니까? 이제야 제가 유모님을 찾아뵙습니다. 복녀 할멈은 그제야 양반의 낯익은 얼굴을 유심히 알아보았습니다. 온몸이 떨렸습니다. 이분이 누구신가? 도련님. 그 양반은 바로 복녀 할멈이 지극정성으로 돌보던 그 명문가 댁의 도련님이었습니다. 유모님, 제가 그동안 얼마나 유모님을 찾아 사방팔방을 헤맸는지 모릅니다. 돌아가신 어머님께서 유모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깊은 산중에 계셨군요. 이 늙은 것은 지금 꿈을 꾸는 것만 같습니다. 도련님이 이곳까지 찾아오시다니요. 두 사람은 부둥켜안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기쁨과 회한의 눈물이었습니다. 도련님은 눈물을 닦고 한수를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유모님, 그런데 이 총명한 아이는 누구입니까? 복녀 할멈은 3년 전 눈보라 속에서 한수를 구하고 나졸들을 피해 돌쇠라는 이름으로 숨겨 키워온 이야기를 모두 들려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이는 돌아가신 제 형님의 손자입니다. 예, 도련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희 형님 기억하시지요? 형님께서는 3년 전에 역무에 억울하게 휘말려 돌아가셨는데 형님의 가족들이 모두 행방불명되어 저희 집안에서 그동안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유모님께서 구하신 이 아이가 바로 그 귀한 혈육입니다. 복녀 할멈은 이 놀라운 사실에 온몸이 전율하듯 떨렸습니다. 자신이 목숨을 걸고 구한 아이가 바로 자신이 평생 죄책감을 느껴왔던 그 댁의 혈육이었다니. 하늘이 정한 지극한 인연이 따로 없었습니다. 꿈속에서 들었던 산신령의 말씀이 이제야 완벽하게 이해가 되었지요. 도련님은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복녀 할멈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이 험한 산을 떠나 저와 함께 한양으로 가십시다. 남은 여생은 제 댁에서 편안하고 안락하게 보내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수도 저희 집에서 훌륭한 선비로 키워내겠습니다. 복녀 할멈은 벅찬 눈물을 닦으며 한수를 바라보았습니다. 한수도 할멈을 보며 눈물을 글썽이고 있었지요. 한수야, 이제 내가 살아야 할 밝고 올곧은 길이 드디어 열렸구나. 할머니, 저는 할머니와 함께 있고 싶습니다. 할머니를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란다. 너는 큰 인물이 되어야 한다. 너를 훌륭한 사람으로 키우는 것이 이제 이 할멈의 가장 큰 소원이니라. 며칠 후 복녀 할멈과 한수는 한양으로 향했습니다. 복녀 할멈은 몸종들의 시중을 받으며 따뜻하고 편안한 여생을 보내게 되었고, 한수는 이름난 훌륭한 스승들에게 학문을 배우며 일취월장했습니다. 할멈이 3년간 목숨을 걸고 지켜낸 그 아이는 훗날 나라를 위해 큰 역할을 하는 강직한 인물로 자라났지요. 그리고 한수는 평생 복녀 할멈을 친할머니처럼 모시며 지극정성으로 효를 다했습니다. 복녀 할멈은 팔순이 훌쩍 넘어 편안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임종 자리에는 성장한 한수가 곁을 지키고 있었지요. 할멈은 마지막 순간 따뜻해진 한수의 손을 잡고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수야, 할멈은 이제야 마음 편히 눈을 감을 수 있겠구나. 너를 눈보라 속에서 만난 것이 이 늙은 것의 가장 크고 귀한 복이었단다. 할머니, 착하게 살아라. 그리고 세상에 어려운 사람을 보거든 이 할멈이 너를 구했던 것처럼 따뜻한 손을 잊지 말고 내밀거라. 그것이 내 복을 지키는 길이니라. 할멈은 그렇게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옛말의 선행에는 반드시 복이 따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복녀 할멈은 아무런 대가 없이 얼어 죽어 가던 아이를 구했고 3년간 자신의 전 재산과 목숨을 걸고 지켜냈습니다. 그 숭고한 선행은 결국 하늘이 알아주어 할멈은 가장 큰 복을 받고 여생을 편안히 보낼 수 있었지요. 또한 베푼 정성은 반드시 효심이라는 아름다운 형태로 돌아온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이 일깨워 줍니다. 비록 가난하고 힘들더라도 어려운 이웃에게 손을 내미는 마음만은 잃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